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지난 칠 일부터 프레젠스월드가 운영하는 메가하우스 공식 스토어에서 십일월 원피스 피규어 신작의 예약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제품은 맥시멈 상디예요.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맥시멈 마르코가 먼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예상과 달리 상디가 먼저 나오면서 한층 더 높은 화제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맥시멈 상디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적지 않을 것 같아요. 루피나 조로는 맥시멈에서 다양한 형태로 발매가 된 것과 달리 상디는 지금까지 맥시멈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번 기회를 통해 맥시멈 루조상 세트를 맞추시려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렇다면 상디 이외에는 또 어떤 신제품이 예약 접수를 시작했을까요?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메가하우스 십일월 신제품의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메가캣 양토 거대한 양피스. 지난 이월 발매 이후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거대한 양피스가 돌아왔습니다. 거대한 양피스는 일반적으로 삼 센티미터 정도였던 메가캣의 사이즈를 무려 십 센티미터까지 끌어올리면서 디테일과 존재감을 동시에 업그레이드시킨 라인입니다. 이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은 루피예요. 많은 인기를 끌었던 오니가시마 결전복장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니가시마 결전복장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검은 코트를 빳빳하게 세운 카라와 넓은 면적으로 멋지게 표현해줬습니다. 로우도 오니가시마 결전복장의 포인트를 잘 살려줬어요. 코트의 털 장식을 일반적인 피규어 못지않을 정도로 풍성하게 만들어주면서 의상의 특징을 잘 살려줬습니다. 키드의 퀄리티도 훌륭해요. 정말 풍성하게 조형된 붉은 털코트와 귀엽게 재현된 기계팔을 거대한 양피스 키드의 매력 요소로 꼽고 싶네요. 앞서 지난 팔월에는 거대한 양피스 야마토와 에이스도 발매가 됐었는데요. 앞으로 큰 사이즈의 메가캣을 꾸준히 모아보는 것도 재밌는 수집 선택지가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POP K 맥시멈 상디. 지난 구월 메가하비 엑스포에서 깜짝 공개되면서 화제를 모았던 맥시멈 상디가 발빠르게 예약 접수를 시작했습니다. K가 들어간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피규어 제조사 코토부키야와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나왔던 메가하우스 원피스 피규어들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네요.
코토부키야의 색깔이 가장 잘 드러난 부분은 헤드예요. 색다르게 해석된 상디의 헤드와 혼신의 일격을 날리는 듯한 생동감 넘치는 표정은 이번 맥시멈 상디의 키포인트라고 생각되네요. 파란색 불꽃 이펙트도 인상적이에요. 어떤 부분은 불꽃이 타오르는 것처럼, 또 다른 부분은 파도가 일렁이는 것처럼 다양한 조형을 활용해준 덕분에 용이 승천하는 듯한 역동성을 느낄 수 있죠. 더불어 바닥 이펙트에는 붉은색 불꽃이 서서히 파란색 불꽃으로 변하는 듯한 연출까지 더해주면서 감상의 재미를 한층 더 높여줬다고 평가하고 싶네요. 함께 전시할 피규어가 다양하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피오피에서 이미 다양한 와노쿠니 관련 피규어들이 나온 만큼 상디까지 추가된다면 좀 더 다양하고 재밌는 전시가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십일월 메가하우스 원피스 피규어 신작을 살펴봤습니다. 이번 달은 많은 신제품을 내놓기보다는 맥시멈 상디에 확실히 집중을 하는 모양새예요. 그만큼 맥시멈 상디에 거는 메가하우스의 기대가 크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피규어를 예약할지 결정하셨나요? 십일월 메가하우스 원피스 피규어 신작에 대해 더 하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